이번 시간은 종합위험 버섯입니다. 이 종합위험 버섯, 종합위험 그랬으니까 자연재해, 조수해, 화재 그대로겠죠. 그리고 이 버섯과 관련된 이번 파트는 우리 지난 시간까지 봤던 원예시설의 내용과 이 반복되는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. 먼저 내용 한번 보죠. 보험의 목적. 첫 번째, 농업용 시설물. 목적은, 그리고 두 번째는 부대시설. 세 번째는 버섯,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실제 우리 3번부터 한번 볼까요? 시설작물하고 가로쳐서 버섯 얘기했어요. 그래서 시설작물로 얘기를 해버렸습니다. 그러면 앞에 농업용 시설물과 부대시설은 지난 시간에 봤던 이 원예시설과 내용이 같다라는 것을 여기서 단서를 줘버렸죠. 농업용 시설물 내용 한번 보죠. 버섯 재배용 단동하우스, 이 고정식, 이동식 모두 보장 대상으로 한다. 그리고 버섯 재배용 연동하우스, 버섯 재배용 경량철골조, 버섯 재배사, 목재, 죽재로 시공된 하우스는 제외하겠다. 보험 목적물은 버섯 재배사의 구조체, 피복재 및 벽으로 한정한다. 그래서 역시 선별장, 창고, 작업장 등은 가입 대상에서 제외하겠다 했는데 어때요? 농업용 시설물에 대한 이 기준이 우리 원예시설과 내용 같죠? 부대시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내용 같습니다. 버섯 재배를 위하여 농업용 시설물에 설치한 시설로 달라지는 건 뭐만 달라졌습니까? 앞에서는 원예 시설 작물 재배용 이랬는데 요번에는 버섯 재배용 이렇게만 바뀝니다. 설치한 시설로 농업용 시설물 구조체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재설치 가능한 것. 터널과 연동하우스의 수평 커튼도 부대시설로 가입하겠다. 이 내용도 그대로 같죠. 수확기에 사용하는 선별기, 냉장고 등 농업용 시설물에 내에 수용되어 있는 부대시설과 구분되는 집기 품목은 해당되지 않는다. 그리고 이제 시설 작물. 시설 작물은 크게 이 네 가지입니다. 버섯 종류에는 표고버섯, 느타리버섯, 그리고 팽이버섯, 마지막으로 팽이가 아니죠. 양송이버섯, 그리고 새송이버섯. 그래서 이 네 가지 버섯이 우리가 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이 버섯 종류들이에요. 이 표고, 원목 또는 톱밥 배지 재배하는 표고버섯. 그래서 표고는 재배 형식이 지정이 되어 있어요. 원목 재배 또는 톱밥 배지를 이용한 재배 방식만 보험 가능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표고버섯 하면 전부 다 이 참나무, 통나무 원목을 이용해서 이 재배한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, 요즘은 그 통나무 원목을 참나무 원목을 이용하지 않고 참나무 톱밥을 이 비닐봉지에 담아서 이 봉지에 담아서 이렇게 그 재배사에서 재배하는 이러한 방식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느타리 같은 경우는 균상 병재배. 그래서 균상 버섯 재배상에서 이 재배하는 케이스하고요. 이 병재배 뭐 느타리, 양송이, 새소, 이 느타리 같은 경우 특히나 이 느타리하고 팽이버섯 같은 경우 이렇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 뭐 버섯 전문점 가보면 이렇게 병에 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으면 보는 데서 이렇게 잘라서 이 제공하는 이런 형태의 그 버섯들을 드셔본 경험들이 있으실 건데, 이런 스타일로 재배하는 게 이 병재배에 대한 얘기입니다. 그리고 새송이는 이 병재배, 그리고 양송이 같은 경우에는 균상재배, 버섯 재배상에서. 그래서 이 각 버섯별로 이 재배 방식에 따라서 가입할 수 있는 버섯의 한계가 명확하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종균 접종 이후 버섯만 가입 대상이며 배양 중인 버섯은 가입이 불가능하다. 그래서 종균을 배양 중인 경우에는 불가능하고 이 종균 접종 이후만 가능하다. 그리고 이제 보상하는 손해들 볼까요?